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서포터즈 공식 물품 언박싱을 시작해볼 건데요. 한번 보러 가실까요?
활동 물품은 이렇게 이렇게 큰 박스를 왔는데요. 와우, 샛노랗네요. 대전 야금야금팀 이렇게 홍보할 수 있는 이렇게 깃발 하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어, 깃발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활동할 때 이렇게 꽂아놓고 활동을 하면 여러분들께서 어, 야금야금 대전팀이 활동을 하구나 이런 식으로 저희를 홍보하고 알리는 용도로 쓰일 수가 있습니다.
홍진성 팀원분이 직접 각 팀원분들한테 택배로 소분해가지고 보내주셨는데요. 팀복이랑 그리고 어, 명함, 명함, 그리고 셀카봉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네요.
명함을 자세히 보여드리면 담배는 노답, 나는 노담이라고 보건복지부의 금연 슬로건이 들어가 있고요. 저의 이름과 어느 팀인지, 그리고 저의 전화번호, 이메일, 인스타 아이디와 같은 개인정보들이 적혀 있습니다.
이 팀복을 자세히 보시면 이 왼쪽에 보건복지부 십사 기 대학생 금연 서포터즈 마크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 이렇게 십사 기 마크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이제 앞으로 야금야금이 팀복을 입고 이제 활발히 활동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
인스타, 페이스북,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 게시물과 활동 영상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럼 한번 옷을 입어볼까요?